네, 안녕하세요. 경남대학교 일반대학원 사회복지학과 석사과정생 박준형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한국장애인부모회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중요도-수행도 분석입니다. 먼저 제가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한국장애인부모회 수원지회에 현재 소속되어 계시고 잠깐이나마 잠깐 임시로 경기도지부의 이사직을 잠깐 맡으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한국장애인부모회가 정말 진실되게 장애인 보호자를 위해 활동하고 있는지, 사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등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았었고, 제가 아까 우수 연구자를 수상하신 이용식 교수님 밑에서 좀 연구를 좀 배우다가 IPA 방법을 설명해 주셔서 해당 방법을 통해 본 연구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연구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인 가족은 직장생활이나 일상적인 생활 수행과 장애인 자녀를 평생 돌보아야 하는 이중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는 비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에 비해 소진이나 우울을 겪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비장애 형제자매 경우도 마찬가지로 돌봄 부담, 역할 변화 등의 문제를 겪고 있어 이들에 대한 사회적 지지체계 구축은 장애인 복지의 핵심 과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는 장애인복지법, 장애아동복지지원법, 발달장애인 권리보장법률 등을 근거로 장애인 보호자에 대한 돌봄 지원이 있으나 이는 장애인 자녀 양육에만 치중되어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으며, 공공서비스 자체의 구조적 한계로 인해 장애인 가족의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민간단체의 역할은 단순 복지서비스 제공을 넘어 다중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방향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장애인부모회는 1985년 설립되어 장애인 가족의 권리를 대변하고 목소리를 제도화하는 데 기여해온 대표 조직으로서 장애인 부모 교육, 그룹홈 운영, 사례관리 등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사회에서 장애인 보호자에 대한 지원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현 시점에서 장애인 부모회가 수행하고 있는 역할과 기능에 대한 중요도-수행도 분석을 통해 이해 당사자들의 실질적 욕구에 기반한 효과적인 운영 방안 지침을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선행연구 고찰 결과 공통적으로 제기된 장애인 보호자가 겪는 문제와 그에 따른 해결 방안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기된 문제로는 가족의 돌봄 부담, 후견인에 대한 신뢰, 장애인의 재산보호, 주거 문제, 사회적 준비, 자조기능의 한계, 가족 유지의 어려움, 부모의 고령화 등이 있었고, 이에 따른 해결 방안으로는 고령 부모의 건강관리, 장애인 가족에 대한 유연한 지원, 다양한 주간활동 프로그램, 부모 교육, 정서적 지지, 가족 응집성 등이 도출되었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에서 사용된 측정 항목입니다. 한국장애인부모회를 비롯한 장애인 가족을 지원하는 협회기구인 전국장애인부모연대, 한국자폐인사랑협회, 한국지적발달장애인복지협회의 미션 및 비전, 사업 방향 등을 참고하였으며 이를 통해 정리한 내용은 위 표와 같습니다. 장애인 정책개발 항목에는 정책연구사업, 정부 건의 및 방안 추진, 공청회 및 세미나 진행 세 항목, 장애인 권익 옹호에는 공공후견법인 운영, 후원자 개발 및 모금 증대, 유관기관 네트워크 구축, 장애학생 교육 지원 4항목, 협회기구 영위 강화는 장애인 부모교육, 임직원 연수 및 교육, 생애주기별 지원체계 구축, 자문단 운영 4항목, 장애인 인식 개선에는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캠페인 언론보도 등의 홍보, 전국대외 공모전 진행 3항목, 자립에는 재산관리 지원 서비스, 직업재활 고용 지원, 주거 지원, 자립지원센터 및 그룹홈 운영 4항목, 장애인 가족 지원은 장애인 가족 독려 상담, 가족 중심 네트워크 구축, 가족 여가문화 지원 3항목으로 총 6개의 대분류별 21개의 세부 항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구성된 측정 항목의 타당도와 신뢰도를 검증하기 위해 KMO 구용성 검증과 신뢰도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신뢰도 분석 결과 크론바하 알파 값의 범위가 0.770부터 0.937로 모두 0.6 이상의 값이 나와 신뢰도가 확보되었음을 확인하였고, 모형 적합성 분석 결과 KMO 값의 범위는 0.641부터 0.845, 바틀렛의 구용성 검증 결과 모든 항목에서 유의 확률이 0.001 미만으로 통계적으로 분석 모형은 적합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분석 방법인 중요도 수행도 분석, 이하 IPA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IPA는 항목에 대한 중요도와 수행도를 각각 측정하여 그 평균값을 X축과 Y축으로 이루어진 2차원 도표에 제시하며 그 좌표에 따라 의미를 부여합니다. 다음 표와 같이 1사분면부터 4사분면까지 위치하게 되는데, 1사분면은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높은 지속 유지 영역, 2사분면은 중요도는 높으나 수행도는 낮은 집중 노력 영역, 3사분면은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은 전진 개선 영역, 4사분면은 중요도는 낮으나 수행도는 높은 과잉 투자 영역에 해당합니다. IPA는 서비스의 속성별 중요도와 수행도를 파악하고 이에 상응하는 전략을 마련하는 데 유용한 방법이며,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도 대상자의 욕구에 따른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도 한국장애인부모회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6개의 대항목별 21개의 세부 항목에 대한 중요도와 수행도 차이를 대응표본 t-test를 통해 분석하고 각 요인이 점하는 위치를 다분면상에서 확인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연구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입니다. 전체 응답자는 71명이며 응답자 성별의 경우 여성 59명, 남성 12명으로 여성이 더 많았으며 연령의 경우 50대가 40명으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는 60대 이상 14명, 40대 12명, 30대 이하가 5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애인과의 관계로는 부모가 58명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는 이웃 9명, 친척 2명, 형제자매와 서비스 제공자는 각각 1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장애인 협회기구에 소속되어 있다고 응답한 자는 54명으로 소속된 협회기구는 개방형 질문을 통해 다중응답 형식으로 측정하였습니다. 결과 한국장애인 부모회 48곳, 전국장애인부모연대 6곳, 한국지체장애인협회, 한국장애인재활협회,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는 각각 1곳, 사회복지시설 5곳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장애인 성별의 경우 남성 49명, 여성 22명으로 남성이 더 많았으며 연령의 경우 19세 이하 8명, 20대 34명, 30대 22명, 40대 5명, 50대 이상 2명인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체 항목에 대한 중요도 수행도 차이 결과입니다. 대응표본 t-test를 실시한 결과 모든 항목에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중요도 대비 수행도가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정책 개발의 세부 항목 중 세부 항목의 IPA 결과입니다. 1, 4분면에는 정부 건의 및 방안 추진, 3, 4분면에는 장애인 정책 연구가 위치하였고 공청회 및 세미나 개최는 중요도는 높으나 수행도는 평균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장애인 권익 옹호의 IPA 결과입니다. 1, 4분면에는 장애학생 교육 지원, 2, 4분면에는 유관기관 네트워크 구축, 3, 4분면에는 후원자 개발 및 모금이 위치하였고 공공후견법인 운영은 중요도는 낮으나 수행도는 평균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협회기구 역량 강화 IPA 결과입니다. 1, 4분면에는 장애인 부모 교육, 2, 4분면에는 생애주기별 지원체계 구축, 3, 4분면에는 자문단 운영이 위치하였고 임직원 연수 및 교육은 중요도는 낮고 수행도는 평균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인식개선 IPA 결과입니다. 1, 4분면에는 인식개선 교육, 3, 4분면에는 전국대회 및 공모전 진행이 위치하였고 홍보활동의 경우 중요도는 평균 정도이고 수행도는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자립 항목의 IPA 결과입니다. 1, 4분면에는 직업재활 및 고용지원과 자립지원센터 및 그룹홈 운영이 위치하였고 2, 4분면에는 주거환경지원, 3, 4분면에는 재산관리 지원 서비스가 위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지원의 IPA 결과입니다. 1, 4분면에는 가족 여가문화 지원, 3, 4분면에는 장애인 가족 동료 상담과 가족 중심 네트워크 구축이 위치하였습니다.
다음은 21개의 세부 항목들을 범주화한 6개의 대항목별 IPA 결과입니다. 2, 4분면에는 자립, 3, 4분면에는 권익옹호, 4, 4분면에는 역량 강화, 인식 개선이 위치하였으며 정책 개발의 경우 중요도는 높고 수행도는 평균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장애인 가족 지원의 경우 중요도는 평균 정도이며 수행도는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결론입니다. 첫 번째로 장애인 정책 개발의 경우 중요도는 높으나 수행도는 평균 정도에 그쳤으며 이러한 결과는 제도적 수요에 비해 실제 이행 수준이 미흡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정부 건의 및 방안 추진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높아 소통의 전달 체계로서 역할이 원활히 수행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장애인 정책 연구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아 장기적 관점에서 정책의 질적 향상을 위한 연구 기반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청회 및 세미나 개최의 경우 중요도가 높고 수행도가 평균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어 전문가 초빙 및 당사자 참여 확대를 통한 의사소통 강화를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 장애인 권익 옹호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은 점진 개선 영역으로 나타나 향후 관련 사업의 목표와 범위를 재설정하여 권익 옹호에 대한 인식 제고 활동을 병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장애인 학생 교육 지원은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높아 앞으로도 한국장애인부모회 핵심 사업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네트워크와 관련해서는 높은 중요도 대비 수행도가 낮게 나타나 적극적으로 타 단체와의 교류가 보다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함을 시사하며 후원자 개발 및 모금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은 것으로 나타나 협회의 지속 가능한 재원 마련에 대한 논의와 후원자 발굴 전략을 새롭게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공공후견법인 운영의 경우 중요도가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이는 공공후견제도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부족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로 협회기구 역량 강화의 경우 과잉 투자 영역으로 나타났는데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장애인 부모 교육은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높아 당사자의 실질적인 욕구에 기반한 교육이 원활히 이루어져 있다고 판단됩니다. 반대로 임직원 대상 교육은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생애주기별 지원체계 구축은 중요도는 높으나 수행도가 낮아 협회 차원에서 장애인의 생애 전반에 걸친 중장기적인 지원 체계를 우선적으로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문단 운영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아 운영 방안에 대한 재검토가 요구됩니다. 넷째, 장애인 인식 개선의 경우 과잉 투자 영역으로 나타나 해당 사업의 범위를 조정하거나 비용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장애 인식 개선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높아 다양한 연령층과 대상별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전국대회 및 공모전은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아 실질적인 보상체계 강화 등의 전환이 필요하며, 홍보활동은 중요도는 평균 정도이고 수행도가 낮아 SNS와 오프라인 활동 등을 적절히 병행한 홍보활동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자립의 경우 6개 대항목 중 중요도 대비 수행도가 가장 큰 격차를 보였습니다. 이는 장애인의 독립적인 삶을 위한 기반 마련이 부족하다는 문제의식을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직업재활 및 고용지원과 그룹홈 운영은 원만하게 이루어져 있다고 판단되나 주거환경 지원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재산관리 지원 서비스의 경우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아 앞서 공공 후견법인 제도와 마찬가지로 서비스 자체에 대한 신뢰가 부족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지원의 경우 중요도는 평균 정도이나 수행도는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가족 여가문화 지원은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높아 가족의 삶의 질 향상과 가족 응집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장애인 가족 동료 상담, 가족 중심 네트워크 구축에 관해서는 중요도와 수행도가 모두 낮은 결과로 보아 서로 다른 가족 간 활동보다는 가족 내에서 함께할 수 있도록 여가나 문화활동 지원을 확대하는 방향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마치면 본 연구는 장애인 관련 보호자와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중요도 수행도 분석을 통해 실질적 욕구를 파악하고 이를 토대로 협회 차원에서의 운영 방안과 전략적 과제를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러한 논의가 향후 협회와 관련 유관기관에서 장애인 보호자 관련 지원 정책과 현장의 변화를 이끄는 기초 자료로 활용되기를 기대하며 이상으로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서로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교수님 같은 분야신데 한번.
네.
네.
네, 아주 좋은 연구를 수행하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먼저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결과로 나온 것들 중에서 특히 이제 그림들 4분면들 중에서 어떤 점에서 특히 관심이 더 있으신지 연구자께서는, 그리고 그 점이 한국장애인부모회의 발전에 어떻게 기여를 해야 할 것인지를 좀 설명 요청드려도 될까요? 지금 결론 및 제언이 여러 가지가 나와서 제가 좀 집중이 안 됐어요.
아,
그래서 한 번쯤 명확하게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네. 제가 가장 나온 결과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논점은 바로 싶은 협회기구 역량 강화 IPA 결과 중에 이사분면에 있는, 즉 중요도는 높으나 수행도는 낮은 생애주기별 지원체계 구축을 일단 먼저 뽑고 싶습니다. 장애인의 경우는 이제 생애 전반부터, 즉 영아기부터 노년기까지 평생 지원이 필요한 실정인데, 이러한 지원체계, 생애주기별 지원체계 구축이 현실적으로 잘 되고 있나라는 의문이 일단 가장 먼저 들었고요. 왜냐하면 이 협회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나 프로그램들이 단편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에 맞춰서 뭐가 유행하면 뭐 만들기 이런 적으로 단편적으로만 그냥 연령과 생애주기와는 관계없이 단편적으로 프로그램이 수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한 시사점을 저는 가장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이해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 두 번째 연구 결과 권위공호가 있습니다. 그거는 중요도나 실행도에 모두 있어서 낮다고 나왔어요. 예, 저는 한국장애인 부모회라는 그 조직, 그 자조단체 자체의 정체성과도 직결되는 부분이 이 권위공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Self-help organization으로서 출범을 해서 부모님들의 어떤 권위공호, 대변, 그리고 내 자녀들에 대한 옹호, 이런 부분이 가장 본질적인 과제가 되지 않을까. 근데 실제로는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제 중요도나 실행도가 수행도가 보다 낮게 나와서 앞으로 점진적인 개발이 필요한 영역으로 나왔다는 게 한편으로 지금이라도 이 결과를 통해서 파악이 됐으니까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왠지 좀 아쉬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연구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라 한국 부모회라는 조직이 왜 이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다 낮게 나왔을까? 그 배경이 혹시 뭐라고 보시는지.
제가 배경은 저도 모르겠지만 <laughs> 저도 말씀해 주신 교수님의 의견과 동일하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름의 설문지를 작성하면서 예상했던 결과가 있었는데 그것과는 좀 상반되는 말씀 주신 그런 결과가 나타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좀 더 원인에 대해서는 좀 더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다만 추측을 하자면 어떤 권익 옹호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모님들께서 예전에 계신 부모님들께서는 장애에 대한 정보도 많이 없으시고 좀 많이 의지를 하셔야 됐다면, 요즘에 계신 장애인 부모님들에 관련해서는 자기 스스로도 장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보력을 습득하기가 쉽고 그런 의미에서 좀 의지를 하는 게 좀 이런 권익 옹호를 하는 차원에서 협회에 일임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은 있습니다만 확답은 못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이것도 배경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 공감이 가고요. 그 부분이 잘 이해가 되고 정책적 제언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야 정말로 그 한국 부모회에 진짜 의미 있게 던질 수 있는 정책적 화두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연구의 좋은 의미가 거기에서부터 잘 빠져나와서 정체성을 이해시키는 데까지 잘 도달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분 질문 있으실까요? <laughs> 없으시면 마무리하고 두 번째 발표자분 모시겠습니다.